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주시 덕정동에서 아파트 분양을 하는 양주 덕정역 서희스타힐스 아파트 현장에 왔습니다. 제가 여기 딱 서 있는 이곳, 이 아파트 주문입니다. 정말 근사하게 너무 잘 만들었네요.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물씬 풍깁니다. 현재 준공이 나서 즉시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구백삼십일 세대 공급을 해서 모두 완판이 되었지만은 이번에 특별 공급으로 딱 열 세대를 갖다 분양합니다. 분양가도 삼억 초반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지금 한창 이사철인데 불안한 전세 구하지 마시고 이번에 이 아파트 분양받아서 내 집 마련하는 거 정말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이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은 덕정역이 도보로 한 오 분 거리 역세권 아파트이고 초등학교가 단지 옆에 있는 초품 아파트입니다. 정말 가격 오를 만한 거 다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 뒤에 보시면은 전반적인 아파트 모습을 갖다 볼 수가 있습니다. 준공이 다, 준공이 다 됐고 지하 사 층, 지상 이십삼 층, 그리고 열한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전용 면적 오구, 칠사, 팔사 타입으로 구성됐고 아파트 총 구백삼십일 세대 분양했습니다. 아파트 단지는 남향위주로 배치했고 통풍과 채광이 우수하고 지상에는 차가 없는 공원형 아파트로 조성했습니다. 어, 조금 이따가 제가 이제 실제 아파트 내부 모습을 이제 보러 갈 건데요. 그 이번에 그 어, 계약금을 갖다 이제 십 퍼센트 내시면은 정계약서를 발행하고 지금 바로 또 전화를 주시면은 선착순으로 딱 세 명에 한해서 특별 혜택을 갖다 드립니다. 그 특별 혜택이 뭐냐고요? 아, 그걸 갖다 말하면은 제가 회사에서 야단을 맞으니까요. 꼭 전화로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밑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특히나 이번에 또 지티엑스 개통이 된다면은 프리미엄 한 이억 정도 예상을 해봅니다. 이 아파트 단지 앞에는 이마트 에브리데이라든지 대규모 그 상업 시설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직접 들어가서 아파트 내부 모습을 보면서 계속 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같이 들어가서 보시죠. 칠 호 타입 보시겠습니다. 실제 아파트 모습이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약하시면 그대로 이렇게 사시면 되고요.
어, 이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지금 너무 채광이 좋아서 잘 안 보이는데요. 여기 앞에가 산입니다. 그 숲인데 너무 view가 좋습니다. 여름에 너무 시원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반대쪽에는 주방인데요. 주방은 이제 일하기 편하게 디귿자로 이제 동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하부장, 위에 상부장 다 수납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을 갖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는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 안방을 마스터룸이라 하죠. 안방에는 저렇게 베란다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여기 이제 어 이제 화장대가 있고, 조금 더 들어오면은 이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부 욕실을 갖다 보시겠습니다. 부부 욕실. 이제 안방에서 거실로 나오고 조금 걸어가다 보면요, 이제 그 팬트리를 갖다 볼 수가 있습니다. 거실 팬트리라고 말을 해야 되나요? 여기 보시면은요. 그리고 여기 보면 수납 공간도 옆에 또 따로 이렇게 또 있고요. 이제는 작은 방을 또 보겠습니다. 작은 방. 복도 끝에 있는 또 다른 작은 방. 여기에는 이제, 이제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붙박이장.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복도 끝에 있는 이제 공용 욕실. 이제 현관 쪽으로 오시면요, 이렇게 현관 팬트리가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 그리고 반대쪽 여기는 이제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저같이 양주 덕정역 서희스타힐스 아파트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이 아파트는 준공이 나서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서두에 언급했듯이 특별 공급으로 딱 열 세대를 공급하는데 촬영하는 이 순간에 또 한 세대가 또 계약이 됐다고 합니다. 정말이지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삼억 초반대 아파트입니다. 불안한 전세 말고 그냥 내 집 마련 이번 기회에 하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빠른 연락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